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굳었습니다. 이렇게 탈랑탈랑 탈랑탈랑, 이렇게 탈랑탈랑 탈랑탈랑. 그죠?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요, 콩, 노란 콩 가지고 두부를 한번 만들 거예요. 조금만. 콩은 요걸로 하나 담갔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다가 나중에 이제 두부를 많이 만들 때는 이제 그때가 사고요. 일단 간수부터 만들게요. 물 요 정도, 물을 요 정도에 소금. 저는 소금을 볶았어요. 볶은 그냥 천일염 쓰시면 돼요. 요 정도 하나만 넣을 거예요. 조금만 할 거니까, 많이 할 거 아니니까. 그리고 식초. 우리는 은행 식초죠? 식초도 한 스푼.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녹이셔야 돼. 이거 이제 녹으라고 놔두고요. 이렇게 하면 간수는 만들어지는 거예요. 소금하고 식초만 넣으시면 간수는 돼요. 그럼 이건 이렇게 좀 놔두고 콩을 갈아야 되겠죠? 콩은 저는 하루 담갔어요. 하루. 이렇게 보시면 콩을 하루 담갔거든요. 그럼 믹서기에, 우린 믹서기가 작아요. 그러니까 한 두 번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입자가 손으로 만져서 이렇게 만져서 입자가 없을 때까지, 그죠? 그럼 입자가 약간 있으면 한 번 한 부럭 더. 그래서 최대한 곱게, 물은 낙낙히 부어주시고 이렇게 부어주시고, 한꺼번에 짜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한번 해가지고 그냥 짜세요. 위에 잡으시고, 그리고 안 짜셔도 돼요. 짤 만큼만 짜세요. 그냥 팔도 아프고 하니까. 왜냐, 이거는 찢김이라고 해서 비지잖아요. 비지를 촉촉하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덩어리 덩어리 만들어 가지고 많으면요, 넣어놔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부침도 해 드시고, 또 그 찌꺼기라 하는 게 편하겠죠? 그거를 김치찌개도 해 드시고 그럴 때는 너무 꽉 짜면 냉동실에 들어가면 퍼석거리잖아요. 그러니까는 적당히만 짜세요. 그냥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건 부드럽고요. 그럼 이거를 이제 놓아가지고 냉동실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짜시다가 이거는 약간의 그 입자가 있으면 두부가 부드럽지 않잖아요. 그러면 한 번 더 포에다가 이렇게 두시면 이제 여기에 불을 올리면 돼요. 처음에는 강불, 이렇게 강불에 놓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거품이 있잖아요. 그럼 거품을 일단 걷으세요. 왜냐면 넘칠 수 있거든요. 하시다 보면 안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이제 거품이 생기잖아요. 그럼 불을 좀 줄이시고 식용유 한 방울만 넣으시면 됩니다. 식용유를 한 방울 넣으면 이게 이제 끕니다. 넘치지 않아요. 살살 이제 죽습니다. 왜 식용유를 넣느냐 하면요, 여기에 보면 식용유가 이제 넘치잖아요. 그러면 식용유가 넘치지 않게 이렇게 막을 생겨주잖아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막을 생겨줘요. 더 이상 넘어가지 못하게. 그래서 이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약간 식으면 거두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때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갔잖아요. 저기가 거품이. 그러면 한꺼번에 쏟으면 안 돼요. 이건 뭐죠? 간수물. 살살 골고루 살살 부어주시면 돼. 그래가지고 요것도 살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들어갔으면요, 입자가 지금 생기고 있거든요. 거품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입자가 이제 생기기 시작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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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자가 곱게. 그러면 뚜껑을 좀 닫아주세요. 조금만 닫아놨다가 이제 한 번 먹을 수 있는 이렇게 해서 냉동 보관하시면 돼. 그래가지고 꺼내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콩을 딱 요만큼 불렀잖아요. 그러면 얼마 안 나와요. 꼭 왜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꼭 도둑 맞은 느낌? 아마 그 느낌일 거예요. 아주 작게 나와요. 이거는 꼭 안 짠 거니까 이거 부쳐 드셔도 참 맛있어요. 꼭 짜면 맛이 없거든요. 아, 저기에다 담아야 되겠네요. 포에다 담아야 되겠습니다. 포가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큰 거였으면 더 나을 뻔 했는데요. 보자기가 어중간하더니 짜시고 용기가 틀이 있으면 참 좋겠죠? 근데 저희는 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 용기로, 그죠? 그럼 요걸 이렇게 좀 넣고 틀을 잡으셔야 되니까 물 빼주시고, 물 한번 빼주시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막 울퉁불퉁하면 안 이뻐요. 그러니까 최대한 제가 이걸 어떻게 하느냐, 내려놓고, 그러면은 요거를 또 따야 되겠죠. 너무 조그마다 보니까 맞는 면포가 없어요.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조금씩은 안 하거든요. 하려면 그냥 하고 말라면 말아버려야 되는데 이렇게 조금 하기는 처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굳었습니다. 이렇게 탈랑탈랑 탈랑탈랑, 이렇게 탈랑탈랑 탈랑탈랑, 그죠? 이렇게 이걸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요만큼 하기는 처음이거든요. 저도 대체적으로 많이 시가지 이렇게는 반말 요 정도 하려면 반말 정도를 해버리는데, 이거 요런 용기 그걸로 콩을 하나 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요렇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그러면 탄력이 좋고 조금 맛은 볼까요? 어떠한지. 썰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 이따 먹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차면 뜨거운 물에 튀기면 되거든요. 그쵸? 요렇게 두부가 완성이 됐죠? 그죠? 그러면 부드럽죠? 먹어볼까요? 요렇게. 그죠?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고소하고요. 시중에서 사는 두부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간도요, 딱 맞아요. 소금하고 식초하고 해서 만들었잖아요, 간수를. 그랬는데 이렇게 해요. 그죠? 지금 저기 두루치기 해먹으면 진짜 맛있겠어요. 근데 지금 저 혼자 먹기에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오후 늦게 김처사가 오면 이거 한번 뜨거운 물에 튀겨가지고 두루치기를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요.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이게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렇지만 시중에서 먹어볼 수 없는 요런 맛. 굉장히 부드럽고 탄력이 아주 끝내줍니다. 아, 스님이 끝내준다는 얘기를 쓰면 안 되는데 안 되는 건 없죠. 그죠? 너무 맛있어요. 너무 고소하고요. 그리고 식용유를 한 스푼 정도 넣었잖아요. 부풀어 오르니까. 근데 그 식용유를 안 걷어 드셔도 돼요. 왜냐면 더 부드럽고 더 고소하고 탄력이 너무 좋아요. 제가 했어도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순두부 여기 보이시죠? 이건 순두부로 드시면 되시고요. 요거는요, 두부 부침도 해 드시고 또 두루치기도 해 드시고, 근데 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고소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냥 마트 가서 사서 먹는 거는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되니까는 조금씩 한 번씩 필요할 때, 제사 때나 이럴 때 조금씩 필요할 때 한 모씩 두 모씩 필요할 때도 해도 괜찮겠어요. 그리고 찌김이도 맛이 있을 거고요. 찌개 먹어도 좋고요. 그리고 또 순두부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댁에서 한번 해보세요. 겁내지 마시고 하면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